상처가 나게 되면 이젠 걷잡을 수 없이 만성 쪽으로 바뀌게 되면서 진단을 빨리 받고 치료를 빨리 하지 않으면.
낭만 닥터스!
낭만 닥터스.
1회 방송이 나가고 나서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해요. 이 방송을 보니까 쉽다, 빠르다, 정확하다.
벌써요?
네, 벌써. 지인이죠, 물론. 근데 <laughs> 쉽게 할 수 있고 빠르게 할 수 있고 정확하게 할 수 있다. 동의하세요?
동의합니다.
구독자분들이 또 리뷰를 많이 달아주셔서 저희가 또 수정할 건 또 수정하고 추진해야 될 건 추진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주제가 뭐죠?
이상근 씨, 이상근님, 저희 병원에도 이상근이라고 하는 이름만 5분이 계세요. 환자분 성함이.
그게 오늘의 주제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
이상근, 꼭 사람 이름 같지 않아요?
사람 이름 같지 않아요.
이상근, 그 근이 근육의 근, 이상근이라고 하는 근육 이름을 제가 얘기한 거예요.
네. 이상근 근육에 대한 게 주제예요?
네, 이상근 증후군. 그래서 이상근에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질환들이 발생이 되는 거를 통틀어서 이상근 증후군이라 그러는데,
그 설명 좀 해주세요. 이상근 증후군.
이상이 한자어인데요. 서양의 배. 우리 한국 배는 이렇게 생겼잖아요. 서양 배는 이렇게 조금 길쭉한 표주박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이상, 서양 배를 의미합니다.
쉽게 뭐 납득은 안 되지만 그게 서양 이상이란 뜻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모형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이게 골반이고 이게 척추. 그 정도는 아시죠?
뭐예요?
여기 척추고 여기 골반이라는 거. 네.
예, 예.
그리고 여기가 뒤고 여기가 앞이에요. 여기가 요추, 여기가 흉추, 여기가 경추. 이상근이 이렇게 표주박 모양으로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요.
뒤에.
네, 뒤에 여기서부터 대퇴부 있는 고관절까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 비슷하게 이렇게 밑에 short external rotator, 짧은 외회전 근육들.
이건 뭐예요, 이름이? 그건 영어로 하나, 우리말로 하나 다 어렵네.
<laughs> 요 다리를 이렇게 외회전 시키는 근육들이 이상근과 요 short ER이라고 하는 외회전 근육들이 다 같이 하는 역할들을 하는데, 몸에서 가장 큰 신경이 좌골신경이거든요.
네.
신경 보이죠? 이 신경들이 다 다발들이 이렇게 묶여지면서 이런 식으로 좌골신경이 이상근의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요.
예, 예.
이제 어떨 것 같아요? 이 이상근에 문제가 생겨서 왠지 좌골신경을 누르거나 염증을 일으키거나 해서 이상근 자체의 아픈 것보다는 이 좌골신경통의 영향 때문에 다리 저림이나 엉치 저림 이런 게 심해지는 거를 이상근 증후군이라 하는 거예요.
누르거나, 우리가 흔히 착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걸 다르게 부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디스크나 협착증으로 부르지 않아요?
아, 그렇죠. 이 이상근 증후군은 별로 많지가 않기 때문에 다리 저림이나 엉치 저림이 있을 때 허리 협착이나 허리 디스크 이렇게 먼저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건 발견하기가 쉽지 않겠네요, 그럼.
이 이상근 증후군은 골반 같은데 MRI를 찍었을 때 물론 괜찮게 나올 수도 있지만 이상근이 이렇게 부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이상근 증후군은 어떤 사람들, 이제 직업적인 거나 어떤 외상으로 인해서 이런 이상근 증후군이 발생이 돼요?
아까도 설명드렸다시피 고관절 외회전 근육들을 많이 쓰게 되는 경우, 그러니까 스트레칭이 안 된 상태에서 갑자기 과도한 근육에 사용을 해버리는 운동을 했을 경우, 우리가 엉덩방아를 딱 찢게 되면 여기부터 닿게 되겠죠.
예를 들자면 뭐가 있죠?
큰 충격으로 얘가 부어버리는 경우, 이런 상태에서는 이상근 증후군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환자들은 그럼 어떤 치료를 받아야 돼요? 이게 야 그만해 그만해 가라앉아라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laughs> 이상근은 주사 치료를 바로 처음부터 하진 않아요. 이 이상근의 붓기라든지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약물 치료를 먼저 하고요. 그리고 물리 치료를 하게 됩니다. 충격파를 뭐 한다거나, 그리고 스트레칭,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하다 하다 안 되면 휴대용 엑스레이기 C-arm이라고 하는 비수술 센터에 가면은 큰 엑스레이 기기가 있어요. 그걸 보면서 한 이쪽 부분 3분의 1 지점에서 주사를 딱 넣게 되면 이상근에 대한 그 염증이 쭈그러들면서 얘의 붓기가 감소가 됩니다. 그러면서 좌골신경통이 사라지는 그런 주사 치료를 또 많이 하게 되는데, 그걸 piriformis block이라고 하는데요.
예? 왜요?
응? <laughs>
신드롬을 알겠는데 필리포머스가 사람 이름이에요? 아니면 뭐?
이상근의 이름이 piriformis.
아, 원래.
예, piriformis muscle. 그래서 이상근, piriformis block이라고 해서 이 부분에 주사를 넣게 되면 통증이 해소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통증이 있을 때 이거 보통 일반 사람들이 병원에 가기가 멀거나 해서 방치를 하게 되잖아요.
네네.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경막외라고 저번에 지난 방송에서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이 신경이 옷을 입었다 그랬죠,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셨죠? 경막이라고 그랬죠.
예, 경막외.
네.
그래서 경막이 옷을 입은 외피가 있는데 이렇게 자꾸 눌리다 보면은 이 외피가 벗겨져요.
그래요?
네, 우리 옷도 찢어지잖아요.
안 찢어진다고 얘기한 적 없잖아요. 예.
<laughs> 어쨌든 그런 경막외가 상처가 나게 되면 이젠 걷잡을 수 없이 만성 쪽으로 바뀌게 되면서 진단을 빨리 받고 치료를 빨리 하지 않으면 걷잡을 수 없는 통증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진단과 치료 받으셔야 됩니다.
그럼 의사 선생님께서 그 판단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되겠네.
이상근 증후군은 <laughs> 피곤한 의사 선생님 만나면 안 돼. <laughs> 피곤한 의사 선생님 만나면 허리 허리 이렇게 그냥 가버리는데, 무조건 피곤하지 않은 의사 선생님 만나는 게 더 중요하다.
피곤한 의사 선생님들 안 피곤하게 해드리려면 어떻게 하죠?
<laughs>
손님이 없어야 되잖아요, 환자가.
그 눈을 이렇게 봐서 덜 피곤한 의사 선생님인지.
<laughs> 아, 어쨌든 이상근 증후군이 생겼을 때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 근데 우리가 허리 디스크도 있고 협착증도 있는데 이상근 증후군은 이렇게 인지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우리는 이상근 증후군을 한번 의심해 볼까?
맞아요. 아주 좋은 질문이네요. 허리 디스크랑 좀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상근 증후군은 허리가 안 아프겠죠. 일단은 허리 디스크랑 협착증 그 두 개는 허리가 아프면서 다리가 저리는 거고, 이상근 증후군은 허리가 안 아프면서 약간 아랫 레벨에서 봐봐요.
안 아프고 다리가 저린다.
지금 허리가 여기가 눌리게 되게 되면 요 신경이 요 레벨 아래쪽부터 아프기 때문에 약간 윗 엉치부터 아플 수가 있는데, 이상근은 지금 눌리는 데가 어디예요?
그렇죠?
여기죠.
여기죠?
네, 그래서 요 정도, 네, 물론 약간 영향을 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좀 아래쪽에서부터 허벅지 그리고 다리, 좌골신경통 쪽으로 더 일어나는 게 이상근 증후군이다.
밑에 부분. 본인이 이런 정보를 알고 계셔야 판단이 가능하겠네요, 사실은.
맞아요.
예.
그래서 허리는 안 아프면서 다리가 저린다 할 때 한 번쯤은 꼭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근 증후군.
한 가지 참고로 말하자면 이상근 증후군 중에 선천성 기형이 있어서 좌골신경이 이상근을 뚫고 나오는 이런 선천성 기형인 분들은 더욱더욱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 꼭 알려주고, 이런 것들은 이제 MRI를 찍어보면 감별이 좀 가능합니다.
MRI가 뭐냐라고 물어보려고 그랬는데요. 대부분 요즘 MRI를 잘 아세요. <laughs> 근데 원장님 설명 드리니까 쉽다, 빠르다, 정확하다.
정확하다.
네.
네.
어쨌든 이상근 증후군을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이제 절대 방치하면 안 된다는 거. 그리고 그러면 약물요법이나 이런 거 말고 또 운동 방법 이런 게 있죠.
그렇죠.
그럼 어떤 게 있어요, 그런 건?
스트레칭과 운동법에 세 가지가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이따가 자리를 옮겨서 저희가 정리하자면 이상근 증후군은 설명할 게 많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쉽기 때문에 알고만 계시라는 거죠.
허리 디스크하고 협착증하고 이상근 증후군하고 비슷하기 때문에 간과할 수 있다.
네.
의사 선생님도 병원에 가서 혹시 이상근 증후군 아닐까요? 이렇게 여쭤보는 것도 하나의 팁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무슨 증후군이요? 이상근 증후군. 저도 처음 알았어요. <laughs> 네.
처음 들어봤어요? 아, 그렇구나.
저라고 완벽할 것 같아요?
완벽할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이상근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 그걸 어떻게 해요? <laughs> 저희들은 꼭 다시 찾아갈 겁니다. 낭만 닥터.
낭만 닥터.
A few moments later.
너무 길어. <laughs>